네, 이번에 제가 해볼 거는 팩깡인데 오늘의 마지막 페카 아니고 팩깡입니다. 만 FV이고 계주분께서 영예전당 팩을 좀 까달라고 하셨거든요. 지금 제가 부계정으로 개선해봐가지고 네, 우선은 가보겠습니다. 50% 확률이긴 한데 800FV에서는 TP가 나이스 선수 나왔다. 챔스? 아, 야 잠시만, 야 이거 내 본계정인데? 저 이거 본계정에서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 다음 거에서 123 디아스 나왔었는데 포르투갈 센터백 뜨면서 저 여기서 디아스 떴었는데 이러다가 117 디아스도 못 살 듯한 약간 TP를 받았고 2500에서라도 이득을 살짝 보면서 넘어가면은 나이스! 아, 또 챔스야? 스페인 CDM 로드리 챔스 그래봤자 60억 안 하지 않나요? 아, 40억? 50억? 어? 얘 이거 왜 이렇게 비싸졌어? 얘 원래 안 이러지 않았어요? 얘 왜 이렇게 비싸졌지? 뭐야 얘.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비싼데? 갑자기 개 비싸졌네? 자, 이번에도 선수 나오면 뒤쪽에서 선수가 진짜 안 나온다. 여기서 나오면 돼. 솔직히 여기서 나오면 돼. 여기에서 선수 나와주면서 호나우두 지단 가보자! 나이스! 독일? CM? 아이씨, 센츄리온은 아우 그냥 아우 씨, 꼴보기도 진짜 꼴보기도 싫어 그냥. 에이, 개쏘레기 나왔네 그냥. 아, 이거랑 스타패스까지 사가지고 3000FV짜리 사볼게요. 이거에서 뜬 걸로 3000FV에서 선수 뜨면은 솔직히 3000에서는 선수 떠가지고 100억짜리 먹기 쉬우니까. 자, 가보자. 챔스, 프랑스, 센터백, 자, 시미켄 형님 나오셨고요. 자, 3000FV로 가보겠습니다. 선수 하나만 뜨자. 진짜 제발 제발 선수요. 제발 TP 말고 선수 주세요. 아우 진짜 진짜 너무 뜬다 TP. 이거 50% 아닌 것 같아. 아우 죄송합니다 계주분, 대박은 안 났습니다. 자, 레전드 스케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썼던 야말과 윌리엄스 팔진을 포함해서 여러가지 팔진 선수를 쓰고 계시는 우리 계주분이시고요. 지금 보시면 우편함에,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쓰시지? 1, 2, 3, 4, 5, 16, 17, 18, 19, 20, 21, 210만원? 26만 FV 정도 되네요 여러분. 26만 FV. 자, 우선 받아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FV 받으면 이 정도. 여기서 뒤에 더. 와, 씨, 지린다. 계주분 어떤 거 할까요? 뭐야 이거 왜 안 하셨지? 이거 할만한데 선수 떴을 때 그래도 이거 한번 가시죠. 근데 이거 두 개 할만한데 그래도 선수 뜨는 걸로 봤을 때는, 뜬다고 했을 때 괜찮은 거 좀 있거든요. FV도 맞는데 한번 가시죠. 선수 띄워드리겠습니다. 비싼 거 띄워드리면 되잖아요. 가보자.
자, 복구해놨습니다, 여러분. 이 계주분이 이렇게 왜 많은 거를 준비를 하셨냐면 이거를 미터형한테 사오기로 했대요. 이 계주분께서. 2조니까 200만원에 100배가 떠야 2조 아닌가? 야, 이거 좀 빡세긴 하다. 200만원에 100조 뜰 거면 진짜 빡세긴 하네. 어떤 거 가야 되지 이러면? 이것도 TP 뜨면 큰일이긴 한데 이것도 선수 뜨면은 그래도 50배는 나온 것 같아서 팔기 편한 걸로 가시죠. 팔기 편한 거요? 다 팔기 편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다 팔기 편합니다. 126 5진 나와도 팔기 편하고 솔직히 이게 더 팔기 편하긴 하죠. 그러면 이거 한 3개만 까봅시다, 여러분. 이거 3개 까보고 대충 한번 느낌 좀 보자. 왜냐면은 지금 만FV 까서 선수가 나왔을 때 500억 정도 넘는단 말이야. 최소 500억이야 선수 뜨면. 우선 이거 한번 느낌 보고 이거 선수 떴을 때 몇 배열 뜨는지 보자. 만FV에서 선수 뜨면 50배에서 60배는 먹는단 말이야 최소. 포르투갈 센터백 여기 이러면은 카르발리면 조금 아쉽다. 이러면은 지금 막 9000FV로 240, 250원 본 거잖아요, 여러분. 이러면은 조금 틀어보자. 만 FV 가보자. 일단 10개 가볼까요? 만 FV짜리. 자, 그럼 개조원 말씀 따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100만원 딸깍입니다, 여러분. 100만원 딸깍. 이거 10개 한 번에 가달라고 하셨습니다, 개주분께서. 여러분, 이거는 진짜 레전드다. 10개 가보겠습니다. 팔진 나오면 레전드. 아, 이거 진짜 확률 좀 보고 갈까? 그리고 선수 떴을 때 8진, 5진은 0.1%, 그리고 126짜리는 1%가 넘고 8진 확률들은 0.0006%요? 야, 이건 좀 빡세긴 하다. 0.0009%네. 126 8진도 거의 웬만해서 5진 나오긴 할 텐데 그래도 이렇게 레전드 팩깡 맡겨주셨으면 솔직히 한 번은 뛰어볼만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눌렀습니다. 100만원어치 팩깡 한 번에 깍입니다, 여러분. 5진 말고 7진 정도 하나만 나와도 개이득이기 때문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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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거 제발 제발. 홀란! 홀란 나이스! 몇 진인데 이거? 오진! 아, 까비 까비! 아, 홀란 나이스지. 와, 뭐야 이거 도브비크. 아, 근데 이거 잠시만요. 야, 이거 야, 선수 3개 맞아요? 아니 근데 여러분 잘 뜨긴 했거든? 이게 왜냐면 가치가 5600에 8000억인데? 만에프 80배인데 여러분? 엄청 나오는데 여러분? 80배야. 아니 선수가 개잘 떴어요 여러분. 원래 이거 500억짜리 떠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홀란 도브비크가 개사기로 뜬 거야 여러분. 이게 진짜 팔리는 선수도 있을까? 근데 도브비크는 안 팔릴 것 같긴 한데 홀란은 근데 팔릴 것 같은데 이거 스창 교환하려고 하는 분들 아직 사지 않나? 야, 팔린다 여러분. 팔리겠다 이거. 아무것도 없네 오진이. 도브비크는 조금 에바다 여러분. 이건 안 팔릴 수도 있겠다. 데이비스도 팔릴 것 같고. 자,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개주문 이거 한번 5개 한번 다시 가볼게요. 개주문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해도 딱 15만 남아서 오히려 TP 뜨는 게 여러분 이게 재물이었나봐. 5개 간 다음에 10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10개 중에 7개가 TP가 나온 건 좀 개박이긴 한데 여기서 5개 중에 4개의 선수 나온다면 제발 또 비싼 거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자카 안돼. 7진 가자, 8진 가자. 야! 아, 5개 중에 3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이스, 잘 떴어 여러분, 잘 떴어. 자카 127이야. 나이스, 잘 떴어. 2600억, 2700억이니까 50배 이상은 먹었다. 아, 이게 128이 뜨기가 쉽지가 않아 여러분. 이거 마지막 이거 한번. 아니 6진도 보고 5진도 봤는데 7진 이상은 하나도 안 나오네요 여러분 이거. 그쵸? 아까 처음에 잘 뜬 거였구나 여러분. 홀란 뜬 거 진짜 잘 뜬 거야. 홀란 5진 확률 개낮을걸? 개까지는 아니고 0.5% 걸려. 0.5%? 홀란 5진이 0.1%네. 0.1%. 0.1%였고 아까 127 6진 뜬 게 도브비크였잖아. 0.06%였어? 야, 이거 되게 높네? 되게 낮네? 가겠습니다. 촉촉님이 계주분이시거든요. 자, 여러분 촉촉 한 번씩만 쳐주세요. 여러분 촉촉의 기를 한번 모아봅시다. 초코칩 아닙니다. 자, 촉법소년 아니에요. 촉법소년 아니에요. 촉촉입니다. 식촉 아니고요. 자, 가자. 하나, 둘, 셋! 선수 6개 이상 가보지야! 독일! 센터백! 아, 타? 127 아니야? 7진 가자. 아, 저만 살짝 좀 볼게요. 선수가 하나가 뜰 수가 있는 건가? 하나는 아니고요. 5개인데, 아, 이게 원래 정배긴 해. 솔직히 여러분, 이게 원래 정배야. 원래 이게 정배인데, 아, 127 이상이 하나밖에 안 떴네 이게. 4600억. 아, 46배. 이게 맞긴 한데, 아, 선수가 더 안 뜨네. 15분 동안 200만원 썼는데? 다 해서 58배 정도 나왔다고요? 딱 정배인데 여러분 못 뜬 게 아니야. 못 뜬 게 아닌데 그냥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지. 괜찮아요. 잘 먹었네요. 아, 근데 뭔가 이게 되게 빨리 끝나고 가지고 여기 하나에서 그래도 조금이나마 보강을 살짝 해드리면서 얼토츠 그거 캐 모시 때문에 36,000원에 150억이면 나쁘진 않다. 죄송합니다 계주분. 아니 뭐 잘 뜨긴 했는데 기대하시는 것보단 제가 좀 못 뽑아드린 것 같아서.